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동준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름방학이다 보니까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막막하실 텐데 충분히 2023년도에는 멋진 소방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소방은 김동준입니다. 자, 네, 반갑습니다. 2023년도에 소방 합격을 위한 김동준 여름 학습 가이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방학이다 보니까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막막하실 텐데 요것을 잘 보시고 준비하시면 충분히 2023년도에는 멋진 소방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일반적 여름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첫 번째는 공부하지 않은 많은 수험생들이 존재합니다. 그 이유는 수험생들 또한 여름 휴가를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지친 마음을 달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겠죠. 그래서 7, 8월은 무더위가 시작되고 많이 덥기 때문에 수험생들도 힐링이 필요하다. 불타는 여름 공부만 하기에는 아깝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여진다는 것이죠. 소방채용시험 최종 결과 발표 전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준비하지 않은 수험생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수험생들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으므로 아직 마음의 여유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무더운 여름 2개월 정도가 수험생들이 가장 느슨한 단계라 할 수 있는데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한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9월, 10월 이후에는 모두 열심히 하기 때문에 기회는 지금뿐이 되겠죠. 왜? 다른 이가 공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해야만 다른 이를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시험 직전이 되면 모두 다 열심히 합니다. 하루, 일주일, 한 달, 이 시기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또 시기를 놓쳤을 때 아, 진작 공부할 걸이라는 마음을 먹게 됩니다. 지금 2개월간의 공부는 시험 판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합격할 것이냐 아니면 떨어질 것이냐 바꿀 수 있는 판도가 바로 지금 이 순간이 됩니다. 그러면 추천 학습 방법이 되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공부를 할 것이냐. 일반적으로 수험 경험에 따른 두 가지 방향성이 있습니다. 초이생도 있고요. 재도전 수험생도 존재합니다. 새로 진입하는 초이생들은 시험 범위 내 모든 이론을 1회독하고 정리, 암기하기입니다. 처음엔 다 어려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1회독해서 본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공무원 시험의 시험 범위는 상당한 분량이기 때문에 단기간 끝내기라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복 학습이 중요한데 출생분들은 한번 무조건 가자, just go 하자, 이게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1회독이 언제 끝나느냐에 따라서 개인 수험의 방향성도 물론 달라질 수 있는 거죠. 무조건 앞으로 전진해야 됩니다. 수험을 늦게 시작하면 전체 기반에 대한 이론 학습이 부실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부실한 이론을 가지고 차후 이제 문제풀이를 할 텐데 그 문제풀이 또한 뭐다?
적절치 않겠죠. 그러면 스트레스 많이 쌓일 뿐 여러분의 방향성이 다시 틀어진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은 미리 준비하셔가지고 2023년도에 무조건 뭐다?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재도전 수험생들입니다. 더 걱정이 됩니다. 예전에 했기 때문에 문제가 그렇게 안 나와 라고 판가름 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시간이 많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공부를 못하는 사람일수록 시간이 많이 남았다 생각하고 있는 거고, 공부 잘하는 사람일수록 부족하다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겸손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는 수석 합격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겸손 플러스 열심히 하셔야 되는 얘기죠. 약점을 분석해서 약점을 보완해야 됩니다. 자, 많은 재도전 수험생들이 과거와 동일한 방법을 공부하거나 또는 자기가 엄청나게 많은 걸 알고 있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 시험을 실패하게 만든 약점을 공략하지 않으면 내년 또 실수로 반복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22년도 시험을 펼치시고 자신이 부족했던 과목에 대해서 왜 실패했는지를 반드시 이유를 찾아가지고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뭘 틀렸는지, 몰랐던 지문이 뭔지, 헷갈리는 부분이 뭔지 정도가 분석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대부분 이제 소방학개론이 좀 어려웠을 거고 법규가 좀 어려웠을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간과한 부분이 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약점을 보완하고 하면 반드시 여러분들은 합격을 이룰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재도전 수험생들은 좀 힘들 수 있겠지만 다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다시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반드시 승리를 이끄실 것이고 멋진 소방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공통 추천 사항이 됩니다. 자격증, 즉 가산점 확보가 중요합니다. 가산점은 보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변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공부한 데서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날 배탈 날 수도 있고, 옆 사람이 다리 떨 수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도 변수 때문에 준비한 사항이 틀어질 수가 있는데, 그러나 가산점이 있으면 보험이 됩니다. 비바람이 몰아치더라도 흔들리지 않은 바위같이 딱 굳건히 지켜줄 것이 가산점이 됩니다. 여러분 점수를 지켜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체력시험인데 체력시험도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체력이 25% 상향되기 때문에 더더욱 여러분들이 체력도 같이 밸런스에 맞도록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연습을 하셔야 되겠고 평상시 체력 관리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나중에 체력이 없어서 공부를 못한다든지 이런 결과를 초래하지 않기 위해서는 더더욱 뭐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체력 관리를 하셔야 한다는 얘기죠. 자, 여름은 절대 길지 않습니다. 후회 없는 수험 생활을 시작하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합격에 가까워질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8월부터 여름방학부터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